아침 햇살이 창문을 통해 방 안으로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김지수는 거울 앞에서 마지막으로 자신의 모습을 점검했죠. 오늘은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날 중 하나였으니까요. 꿈에 그리던 H그룹의 최종 면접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지수는 깔끔한 회색 정장을 입고 머리카락을 단정하게 묶었어요. 그녀의 눈에는 긴장감과 함께 자신감이 어려 있었습니다. 서류 전형과 인적성 검사, 그리고 여러 차례의 면접을 거쳐 마침내 최종 관문까지 왔죠. 거실로 나오자 어머니 이수연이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지수는 활기찬 목소리로 말했어요. 어머니, 오늘이 바로 그날이에요. 최종 면접이 있는 날이죠. 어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딸을 바라보았습니다. 최선을 다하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거야. 어머니는 항상 내 편이란다. 하지만 지수가 H그룹이라는 이름을 다시 한번 언급하자 수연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어요. 그것을 눈치챈 지수가 물었습니다. 어머니, 괜찮으세요? 왜 그런 표정을 지으셨어요? 아니, 괜찮아. 그냥 엄마가 잠시 딴 생각을 했을 뿐이야. 수연은 서둘러 평소의 표정으로 돌아왔죠. 지수는 어머니의 표정 변화가 의아했지만 오늘의 중요한 면접에 집중하기로 했어요. 그녀는 서류가 담긴 가방을 챙기고 마지막으로 거울을 보며 깊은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할 수 있어. 김지수, 넌 이미 충분히 준비했어. 지수는 자신에게 속삭였죠. 지수가 집을 나선 후 혼자 남은 수연은 식탁에 앉아 깊은 생각에 잠겼어요. 창밖을 바라보는 그녀의 눈에는 오래된 기억이 스쳐 지나가는 듯 했습니다. H그룹이라 빛바랜 그 이름 앞에서 수연의 가슴은 묵직한 아픔으로 저릿했죠. 강준혁 회장은 넓은 창문이 있는 자신의 오피스에서 서울의 스카이라인을 내려다보고 있었어요. 그의 눈빛에는 세월의 무게가 담겨 있었습니다. 58살의 나이에도 여전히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으로 H그룹을 이끌어가고 있었죠. 준혁은 책상 위에 놓인 지원자들의 서류를 하나씩 살펴보았습니다. 그는 중요한 자리에 들어올 인재는 자신이 직접 평가하는 원칙을 세웠어요. 그의 날카로운 직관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그를 배신한 적이 없었습니다. 비서가 노크 후 들어왔죠. 회장님, 오늘 최종 면접 대상자 명단과 시간표입니다. 첫 번째 지원자는 9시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준혁은 고개를 끄덕이며 서류를 받아들었어요. 오늘은 3명의 지원자와 면접을 진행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중 한 명의 이력서가 그의 시선을 사로잡았죠. 김지수 27살, 우수한 성적과 뛰어난 외국어 능력, 그리고 짧은 경력에도 불구하고 인상적인 프로젝트 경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자기소개서에는 명확한 목표의식과 진정성이 느껴졌어요. 준혁은 창가로 다시 걸어갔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왠지 모를 기대감이 일었죠. 무언가 특별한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예감. 그는 자신의 이러한 감정이 단순한 직관인지 아니면 다른 무엇인지 확신할 수 없었어요. 그의 생각은 문득 30년 전으로 되돌아갔습니다. 젊고 패기 넘치던 시절. 아직 이 거대한 기업을 물려받기 전 그의 가슴을 뛰게 했던 한 여인의 얼굴이 희미하게 떠올랐죠. 가끔 그는 이렇게 홀로 있을 때 과거의 기억 속으로 빠져들곤 했습니다. 준혁은 서류 더미 맨 위에 놓인 지수의 이력서를 다시 바라보았어요. 그녀의 사진에는 뭔가 낯익은 느낌이 있었지만 그는 그저 자신의 착각일 뿐이라고 생각했죠. 준혁은 깊은 숨을 내쉬며 면접을 위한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그는 냉철한 판단력으로 최고의 인재를 가려낼 것이었어요. 하지만 그의 마음 한구석에서는 알 수 없는 불안감이 자리 잡고 있었죠. H그룹 본사 건물은 그 위용만으로도 방문객들에게 압도감을 주고 있었습니다. 김지수는 로비에 들어서며 잠시 걸음을 멈추었어요. 마스크를 쓴 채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자신을 다잡았죠. 최근 감기 기운이 있어 마스크를 착용한 상태였습니다. 면접 대기실에 도착한 지수는 다른 지원자들 사이에서 조용히 자리를 잡았어요. 그녀의 손에는 준비해온 포트폴리오가 들려 있었습니다. 지수는 마지막으로 자신이 정리한 회사 자료를 훑어보며 마음을 가다듬었죠. 비서가 지수의 이름을 부르자 그녀는 긴장된 표정으로 일어났습니다. 최종 면접장인 회의실로 향하는 짧은 복도가 마치 영원처럼 느껴졌어요. 지수는 마음속으로 그동안 준비했던 말들을 다시 한번 떠올렸죠. 회의실 문이 열리고 지수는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테이블 맞은편에는 강준혁 회장이 앉아 있었어요. 그의 눈빛은 날카로웠지만 동시에 지친 듯한 깊이가 느껴졌죠. 안녕하세요. 김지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지수는 공손하게 인사했습니다.
준혁은 고개를 끄덕이며 자리에 앉으라고 손짓했어요. 자리에 앉으세요. 준비된 서류가 있다면 보여주십시오. 지수는 자신의 포트폴리오를 건넸습니다. 그리고 회사에 대한 자신의 견해와 비전을 차분하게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처음에는 약간 떨렸지만 점차 자신감을 찾아갔죠. 준혁은 지수의 이야기를 들으며 가끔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는 그녀의 분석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시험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대화가 오갈수록 준혁은 묘한 느낌에 사로잡혔죠. 지수의 말투와 생각하는 방식, 그리고 특유의 열정적인 눈빛이 어딘가 익숙하게 느껴졌습니다. 지수는 마스크 때문에 약간 불편함을 느끼며 말을 이어갔어요. 그녀는 자신의 경험과 역량을 최대한 보여주기 위해 노력했죠. 준혁은 점점 더 그녀에게 관심을 보이며 깊은 질문들을 던졌습니다. 면접이 예상보다 길어지면서 준혁은 문득 지수에게 말했어요. 김지수 씨, 괜찮으시다면 마스크를 잠시 벗고 이야기해도 될까요? 표정을 함께 보면서 대화하고 싶습니다. 지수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마스크를 벗어야 한다는 요청에 약간 당황했지만 면접관의 말을 거절하기는 어려웠어요. 그녀는 천천히 손을 들어 마스크의 끈을 풀었죠. 네, 괜찮습니다. 지수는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마스크가 벗겨지는 순간 준혁의 눈이 크게 뜨였어요. 그의 얼굴에서 모든 색이 빠져나가는 듯 했죠. 지수의 얼굴은 30년 전 그가 사랑했던 여인 이수연과 놀랍도록 닮아 있었습니다. 같은 눈매, 같은 미소. 심지어 말할 때의 작은 습관까지 모든 것이 그대로였어요. 준혁은 순간 숨을 쉬는 것조차 잊었습니다. 그의 머릿속에 과거의 기억들이 물밀듯이 밀려왔어요. 대학 시절 가난했지만 늘 밝게 웃던 수연과의 추억들. 그들이 함께 꿈꾸었던 미래, 그리고 갑작스러운 이별의 순간까지 모든 장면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죠. 지수는 회장의 표정 변화를 알아차리고 혼란스러워했습니다. 회장님, 괜찮으신가요? 제가 무슨 실수라도 했나요? 준혁은 정신을 차리려 애썼어요. 그는 자신의 감정을 누르며 억지로 미소를 지었죠. 아니요, 괜찮습니다. 계속 이야기해 주세요. 하지만 그의 목소리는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준혁은 자신의 동요를 감추기 위해 서류를 뒤적이며 다음 질문을 찾았어요.
그의 마음은 이미 면접에서 멀어져 있었죠. 지수는 계속해서 자신의 역량과 비전에 대해 이야기했지만 준혁의 관심은 온전히 그녀의 얼굴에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지수의 말 하나하나에 반응하려 노력했지만 머릿속은 혼란스러웠어요. 이 놀라운 우연의 일치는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 아니면 우연이 아닌 것일까? 의문이 꼬리에 꼬리를 물었죠. 준혁은 마지막 질문을 던지며 면접을 마무리했습니다. 김지수 씨, 오늘 면접은 여기까지입니다. 결과는 이메일로 통보해 드리겠습니다. 지수는 공손하게 인사하고 회의실을 나섰어요. 그녀는 회장의 이상한 반응이 자신의 답변 때문인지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는지 알 수 없었죠. 지수의 마음은 불안과 기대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방금 뭐였지? 준혁은 텅 빈 회의실에 홀로 남아 중얼거렸어요. 그는 지수의 이력서를 다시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았죠. 회의실에 홀로 남은 준혁은 김지수의 이력서를 다시 펼쳤습니다. 그의 시선이 인적 사항란으로 향했어요. 부모 정보를 확인하려는 욕망이 그를 사로잡았죠. 마침내 그의 눈이 어머니 이름에 고정되었습니다. 이수연. 준혁은 의자에 깊숙이 몸을 기댔어요. 그의 마음은 혼란스러웠습니다. 수연. 그녀는 정말 내가 알던 그 수연인가? 세상에 같은 이름을 가진 사람이 많지만 지수의 얼굴과 너무도 닮아 있는 모습을 보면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 많은 일치였죠. 준혁은 즉시 비서를 불렀습니다. 박비서, 김지수 지원자의 가족관계를 더 자세히 알아봐 주세요. 특히 어머니 이수연 씨에 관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네, 회장님. 비서는 고개를 숙이고 즉시 업무에 착수했어요. 한편 지수는 면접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복잡했어요. 면접 자체는 나쁘지 않았지만 회장의 이상한 반응이 계속 마음에 걸렸죠. 어머니, 다녀왔어요. 지수는 현관문을 열며 말했습니다. 수연은 부엌에서 나오며 딸을 반갑게 맞이했어요. 어떻게 됐니? 면접은 잘 봤어. 지수는 소파에 앉으며 오늘 있었던 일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되었지만 마스크를 벗은 후 회장의 갑작스러운 태도 변화가 이상했다고 말했어요.
어머니, 혹시 강준혁 회장님을 아세요? 지수는 문득 떠오른 생각에 물었죠. 제가 마스크를 벗자마자 회장님이 꼭 유령이라도 본 것처럼 놀라셨거든요. 수연의 손에서 들고 있던 컵이 떨어져 바닥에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그녀의 얼굴이 창백하게 변했어요. 어머니, 괜찮으세요? 지수가 놀라서 물었죠. 수연은 떨리는 손으로 깨진 조각들을 주워 담으려 했지만 그녀의 손은 계속해서 떨렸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오래된 기억의 그림자가 어렸어요. 그 사람이 내 면접관이었다고. 수연의 목소리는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작았죠. 어머니, 정말 강준혁 회장님을 아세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지수는 어머니의 반응에 더욱 궁금증이 커졌습니다. 수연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그녀는 소파에 앉아 고개를 숙였죠. 오랫동안 봉인해 두었던 상자를 여는 것처럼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내가 너에게 말하지 않은 이야기가 있단다. 그것은 너의 아버지에 관한 것이야. 준혁은 넓은 창문이 있는 자신의 집무실에서 밤늦게까지 남아 있었습니다. 서울의 밤 풍경이 창 너머로 펼쳐져 있었지만 그의 시선은 오래된 사진첩에 고정되어 있었어요. 젊은 시절의 기억들을 담은 사진들을 하나씩 넘기며 그는 과거로 돌아갔죠. 대학교 2학년 봄 캠퍼스의 벚꽃이 만개했던 그날. 준혁은 도서관에서 우연히 수연을 만났습니다. 가난한 환경에서도 학업에 열중하던 그녀에게 첫눈에 마음을 빼앗겼어요. 두 사람은 함께 공부하며 서로의 꿈을 나누었죠. 준혁은 가업을 이어받아 더 크게 키우겠다는 포부를, 그리고 수연은 교사가 되어 아이들을 가르치고 싶다는 꿈을 나누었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날이 갈수록 깊어졌어요. 미래를 함께하겠다는 약속도 했죠. 하지만 준혁의 집안에서는 이 관계를 반대했습니다. 재벌가의 후계자와 평범한 집안의 딸이라는 신분 차이가 너무 컸어요. 특히 준혁의 아버지는 강경했죠. 결국 준혁은 아버지의 압력에 굴복했습니다. 그는 집안의 뜻을 거스를 용기가 없었어요. 준혁은 수연에게 이별을 고했죠. 수연의 눈물 어린 얼굴이 지금도 그의 기억 속에 선명했습니다. 그 후 준혁은 여러 번 그녀를 찾아보려 했지만 수연은 학교를 그만두고 어디론가 사라져버렸어요. 준혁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책상 위에는 비서가 가져다 준 김지수와 이수연에 관한 정보가 놓여 있었어요. 보고서에 따르면 수연은 준혁과 헤어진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임신 사실을 알게 되었고 홀로 지수를 낳아 키웠다고 했죠. 수연은 결혼한 적이 없었고 줄곧 딸과 단둘이 살아왔습니다. 준혁의 손이 떨렸어요. 그의 마음은 복잡한 감정으로 가득했죠. 그는 지수의 생년월일을 확인했습니다. 계산해보니 그가 수연과 헤어진 시점과 일치했어요. 그렇다면 지수는 혹시... 그는 벌떡 일어나 창가로 걸어갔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오래전 억누른 감정들이 솟구쳤어요. 자신이 알지 못했던 딸이 있었다니. 그것도 지금 자신의 회사에 지원한 지수가 그러했다니 운명의 장난처럼 느껴졌죠. 준혁은 결심했습니다. 내일 지수를 다시 만나 모든 것을 확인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는 전화기를 들어 비서에게 지시했죠. 내일 오전 김지수 씨를 내 사무실로 다시 불러주세요. 중요한 면담이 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지수는 예상치 못한 전화를 받았습니다. H그룹의 비서실에서 회장님이 긴급히 면담을 요청한다는 내용이었어요. 그녀는 혼란스러웠지만 거절할 수 없었죠. 어머니와의 대화 이후 지수의 마음은 더욱 복잡해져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어젯밤 모든 것을 털어놓았어요. 28살 때 대학에서 만난 첫사랑 이야기, 부유한 집안의 반대로 이별했던 사연, 그리고 헤어진 후 자신이 임신 사실을 알게 되었지만 그에게 알리지 않고 홀로 지수를 키워왔다는 진실까지. 수연은 눈물을 흘리며 말했죠. 그 첫사랑의 이름이 바로 강준혁이었습니다. 사무실로 향하는 지수의 마음은 복잡했어요. 그녀는 자신의 아버지가 누구인지 평생 궁금해했지만 어머니는 늘 그 주제를 피했죠. 이제 모든 것이 맞아떨어졌습니다. 어제 회장의 이상한 반응도 이해가 되었어요. 지수는 자신이 회장의 딸일 가능성에 가슴이 두근거렸죠. H그룹 본사에 도착한 지수는 곧바로 회장실로 안내되었습니다. 준혁은 창가에 서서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의 표정은 어제보다 훨씬 부드러워 보였죠. 자리에 앉으세요. 김지수 씨. 준혁은 정중하게 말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수는 긴장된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잠시 어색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준혁이 먼저 입을 열었죠. 어머니와 연락이 가능하겠습니까? 가능하다면 이수연 씨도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지수는 잠시 망설이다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던 수연은 큰 충격을 받았지만 딸의 요청에 회사로 오기로 했죠. 한 시간 후 수연이 회장실에 도착했습니다. 문이 열리고 그녀가 들어서자 준혁은 숨을 멈췄어요. 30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그녀의 눈빛은 여전히 그대로였죠. 다만 젊은 시절에 생기 넘치던 표정 대신 삶의 무게가 느껴지는 깊이가 더해졌을 뿐이었습니다. 준혁과 수연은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았어요. 공기 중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들이 가득했죠. 지수는 두 사람 사이에서 어색하게 서 있었습니다. 수연, 오랜만이네. 준혁이 먼저 입을 열었어요. 그래, 준혁. 수연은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들의 재회는 지수에게 비현실적으로 느껴졌어요. 그녀는 자신의 부모가 30년 만에 다시 만난 이 순간이 꿈만 같았죠. 사무실에 흐르는 정적은 무거웠습니다. 세 사람은 원형 테이블에 앉아 서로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준혁은 깊은 숨을 내쉬며 먼저 입을 열었죠. 수연 그리고 지수, 오늘 이렇게 만나게 된 것은 아마도 운명이라고 생각합니다. 30년 전 우리가 헤어진 이후 나는 늘 후회했어요. 그때 용기가 없었던 내 자신이 원망스러웠죠. 수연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오랜 시간의 아픔이 담겨 있었어요. 나도 알려주지 않은 것을 후회해. 수연이 조용히 말했죠. 하지만 그때는 그게 최선이라고 생각했어. 내 앞길을 막고 싶지 않았으니까. 준혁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는 지수를 바라보았어요. 그녀의 눈빛에서 자신의 젊은 시절을 보는 듯했죠. 김지수, 당신이 내 딸이었군요. 준혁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지수는 여전히 이 상황이 믿기지 않았어요. 평생 아버지의 존재 없이 살아왔는데 갑자기 눈앞에 나타난 현실이 혼란스러웠죠. 하지만 동시에 그녀의 마음 한구석에서는 이상한 안도감이 일었습니다. 저는 제가 누군지 이제 알게 되었어요. 지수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제 면접 결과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으면 해요. 저는 제 실력으로 인정받고 싶습니다. 준혁은 감탄스러운 눈빛으로 지수를 바라보았어요. 그녀의 당당함과 진솔함이 마음에 와닿았죠. 면접 결과와 상관없이 나는 너를 돕고 싶다. 네가 원한다면 기회를 주겠어. 하지만 내 뜻을 존중하마 실력으로 평가받고 싶다면 그렇게 하겠다. 준혁이 진심 어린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일주일 후 최종 발표가 있었어요. 지수는 당당히 자신의 실력으로 합격을 따냈죠. H그룹의 신입사원으로 첫 출근하는 날. 지수는 설렘과 긴장감을 안고 사무실 문을 열었습니다. 멀리서 그녀를 바라보는 두 사람이 있었어요. 수연과 준혁은 딸의 앞날을 지켜보며 미소 짓고 있었죠. 그들의 인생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지만 이제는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준혁은 수연의 손을 조심스럽게 잡았어요. 우리가 놓쳤던 시간들, 이제라도 함께할 수 있을까? 준혁이 조용히 물었습니다. 수연은 미소 지었어요. 그녀의 눈에는 오랜 시간의 상처가 아닌 새로운 희망이 빛나고 있었죠. 천천히 시작해보자, 수연이 대답했습니다. 봄바람이 불어오는 창가에서 세 사람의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었어요. 이들의 만남은 우연이 아닌 필연이었던 것처럼 보였죠. 잊혔던 과거의 인연이 지금 다시 이어져 더 아름다운 미래를 그려나가고 있었습니다.